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빛나 인사드립니다. 제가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이라는 책을 한 1년, 1년 반 전쯤에 읽었고요. 그때 비타민 D에 대한 내용을 리뷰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체중을 10kg 이상 감량했고요. 아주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이렇게 건강해지고 나서 이 책을 다시 꺼내 읽어보니 그때 읽었을 때보다 더 많은 이해의 폭이 넓었고요. 또 공감하는 부분도 정말 거의 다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건강하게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분의 책 내용을 알게 되면 저처럼 살도 빠지고 건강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이분의 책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책 저자분은 존 맥두걸 박사님이시고요. 뉴욕타임즈 최장기 베스트셀러 작가십니다. 그리고 미국 전 대통령이신 클린턴의 자문이었고요. 이 존 맥두걸 박사는 고기와 유제품을 너무 많이 먹어서 18살에 중풍에 걸렸고요. 친구들보다 20, 30kg가 더 비만인 뚱뚱 보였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병원에 들락거렸지만 실패했고, 그래서 지금도 그 후유증으로 다리를 절룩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윈드서핑도 하고 운동도 아주 잘하신다고 하네요. 무엇이 문제인지 알고 싶어서 의대에 진학했고 의사가 되었지만 약과 수술로는 일시적인 고통을 덜어줄 수는 있었지만 만성질환이 원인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는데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서 책임의사로 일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이민자 1세는 병이 없는데 2, 3세대는 더 아프고 병이 많았는데 그게 왜일까라고 관찰하고 사색을 하셨겠죠. 그러면서 육식과 유제품이 원인임을 알게 되었고, 그 후 고기와 유제품의 해악을 알리고 녹말 음식과 채식의 전도사가 됩니다. 맥두걸 프로그램을 열어 수만 명의 체중을 줄여주고 병을 고칩니다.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 살 안 찌고 사는 법의 저자신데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수백만 명이 그의 독자가 되어 이분을 지지를 표현했고요. 비영리 기관인 책임있는 의료를 위한 의사회를 이끌면서 정부의 육식과 유제품의 정책의 문제점을 제기하시면서 사신다고 합니다. 이 책을 처음 넘기면 축하 인사를 하시는 분이 13분이신데 아주 주옥 같은 얘기들이 많지만 그분들의 얘기를 전부 소개하기는 조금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첫 번째 축하 인사하신 맨 위에 올라있는 분에 대한 소개만 한번 해볼게요. 당신이 몰랐던 지방의 진실 저자분이신 콜드웰 SL 스틴님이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가 잘못 믿어온 음식에 대한 신화를 과감히 깨부수었다. 공장 음식에서 완전식품으로의 전환이 인간을 살리고 지구를 살린다고 주장한다. 의료산업과 거짓 음식 산업에 대한 과감한 도전에 박수를 보낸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조금 흥분한 것 같죠? 이분이 조금 이 책을 읽고 흥분하시지 않았나? 그래서 쓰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흥분하고 읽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추천사는 내 몸이 최고의 의사다 저자이신 임동규님이 아주 길게 주옥 같은 얘기도 해주셨고요. 옹기니 감수자님의 얘기도 아주 좋은 말씀이 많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한 편씩 한 편씩 소개해 드릴 생각이고요. 저자님의 서문으로 먼저 시작하는 게 도리일 것 같아서 이분이 쓰신 대로 읽어 드릴 거고요. 가끔씩 존댓말로 얘기하는 부분은 제가 느낀 것을 조금 얘기해 드리고, 아, 이게 무슨 말 이렇게 조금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부분은 제가 부연 설명을 조금 할 겁니다. 아주 많은 지식은 없지만 제가 느끼고 경험한 걸요. <laughs> 존댓말로 하는 것은 제 얘기입니다. 그럼 저자분의 서문으로 바로 시작합니다. 나는 40년 넘게 비만으로 고생해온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했다. 음식을 통해서 말이다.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은 자연스럽게 사라졌다. 날씬해졌음은 물론 건강도 회복시켜 주었다. 수만 명이 나의 맥두걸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거의 대부분 새로운 생명을 찾았다. 150만 명 이상이 살 안 찌고 사는 방법 등을 비롯한 나의 책을 읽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의 주장이 사실임을 명료하게 확인할 수 있었다. 이 책은 내가 그동안 배워온 모든 것을 담아서 독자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출간했다. 나는 이 책이 당신을 더 젊고 날씬하게 만드는 지침서가 될 것을 확신한다. 이 책은 좋아하는 음식을 마음껏 먹고 즐기면서 인생을 풍요롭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 줄 것이다. 당신은 아마도 많은 다이어트를 시도했을 것이고 살을 빼준다고 주장했기에 빠져들었지만 당신은 힘들었고 몸에 이상이 왔을 것이고 비록 어느 정도의 살을 빼긴 했지만 요요 현상으로 오히려 더 살이 쪘을 수도 있다.
이 책은 음식을 먹으면서 만족감과 포만감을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존의 다이어트와는 완전히 다르다. 배고플 필요도 없고 박탈감을 느낄 필요도 없다. 녹말 음식은 몸을 건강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만족감을 준다. 여기에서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만족감을 준다는 얘기는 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고기를 먹고 기름진 음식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꼭 밥을 먹고 나서 우리가 이제 그만 먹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때 다 먹었다고 내 머리에서도 그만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더 먹고 싶지 않은 그런 내 몸의 변화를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만족감을 준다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무슨 무슨 다이어트가 아니라 평생의 음식 습관에 관한 이야기다. 그러니 한 달만 실천해 보시라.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한 달만 실천해 보라는 이 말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설렜습니다. 정말 한 달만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거울 앞에 날씬하고 건강해진 낯선 당신을 보고 깜짝 놀랄 것이다. 정말 한 달만 해보세요. 그러면 내 몸이 변하고 내 건강이 변해서 거울을 보면 정말 예뻐진 모습을 보고 행복함을 느껴서 한 달을 하고 나면 계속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저의 경험입니다. 그렇게 되면 뚱보라는 허물을 벗게 될 것이다. 그리 큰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는데도 외모가 젊어지고 정신도 맑아질 것이다. 당신은 오래 살게 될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질 것이고 소화 기능도 월등히 좋아질 것이다. 당연히 그동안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봉지, 식탁 위에 펼쳐진 영양제도 치울 것이다. 일단 시도만 하면 금방 결과를 얻어낼 것을 장담한다. 여기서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봉지를 버리고 식탁 위에 펼쳐진 영양제도 치울 것이다 라는 얘기는 한 달만 그렇게 녹말식과 과일식을 하게 되면 내 몸의 변화를 느끼면서 내가 살도 뺄 수 있고 병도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기 때문에 이런 약들을 치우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나의 프로그램을 통해 날씬해지고 건강해진 수만 명의 환자들이 그것을 증명한다. 돈을 버는 의사가 아닌 병을 낫게 하는 의사로서의 40여 년 내 인생을 걸고 장담할 수 있다.
이 책을 읽고 당신은 약간의 의심이 들 수도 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40년 넘게 그런 질문을 받아왔다. 그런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내가 여기 있는 것이다. 당신은 절대로 단백질, 칼슘, 비타민 그리고 다른 영양소가 부족할까 염려할 필요가 없다. 제가 그렇습니다. 저는 어떠한 영양소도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요. 이런 영양소들은 음식 안에 자연적으로 들어있다. 당신은 광고에 현혹되지 말아야 된다. 이 광고에 현혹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는 광고를 할 때는 보통 아주 아름다운 여자와 멋진 남자들을 광고 모델로 쓰면서 그들이 먹는 단백질과 칼슘제를 먹으면 나도 저들처럼 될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멋진 남자와 예쁜 여자를 광고 모델로 써서 우리를 현혹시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다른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서도 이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아주 신랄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제가 지금 한 것처럼 이분은 그냥 광고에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하면 여러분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조금 제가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책에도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TV에 나와서 소비자의 두려움을 미끄러 비즈니스를 하는 의사나 요리사의 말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우리 이거 많이 보죠? <laughs> 한 번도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한 독자도 있을 것이다. 검색을 하지 말고 사색을 하라는 말이다. 이 책은 단순한 지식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다. 음식의 원리, 몸의 원리에 대한 이야기다. 책을 읽으면서 당신이 깊은 사색을 하게 된다면 나의 의문은 다 아는 셈이다. 오해를 할까 봐서 한 가지만 먼저 밝혀둔다. 나는 이 책을 통해 육식이 몸에 끼치는 해악과 채식이 몸을 깨우는 이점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것이다. 채식은 주로 녹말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이다. 이 책에서 말하는 녹말이란 공장에서 만든 정제 탄수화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빵, 라면, 국수, 파스타, 케이크, 과자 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다. 자연에서 얻은 감자, 현미, 고구마, 보리 등을 말하는 것이다. 정제 탄수화물은 그 자체에도 문제가 있지만 공장에서 제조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화학재료가 첨가되기 때문이다. 책을 읽으면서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 당신은 이 책을 읽으면서 채식이 우리 몸을 정화시킬 뿐만 아니라 지구 환경을 정화시킨다는 사실도 깨닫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으며 모든 것은 순환하기 때문이다. 더 건강했던 우리의 조상들의 음식 습관으로만 돌아간다면 지구도 맑고 깨끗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 조상들의 음식 습관을 생각해 보면 된다는 얘기 같습니다. 그러면 당신을 날씬하게 하고 지구를 정화시키고 많은 돈을 저축하게 하며 인생을 변화시켜줄 이야기를 이 책을 펼쳐든 당신에게 바친다. 오늘 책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엉터리 의사였음을 나는 고백한다 라는 이야기로 시작할 거고요. 이 내용에선 18살에 뇌졸중으로 장애인이 된 이유와 그로 인해 의사가 되었지만 왜 이런 병에 걸렸고 그리고 원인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어떠한 선생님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고기와 우유로 그런 기름진 음식을 자식들에게 먹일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럼 이분은 어머니를 원망하셨을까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그 이야기도 나오니까 꼭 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내가 식습관을 바꿔야겠다는 마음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거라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꼭 들어오셔서 보셨으면 고맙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우리 빛나와 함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